나는 뭐 도둑하기 싫고 뭐 신도 뭐 싫고 무당되기도 뭐 성직자 되기도 싫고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왜 나한테 이렇게 신이 와서 이래요? 첫째, 자기가 전생에 무당을 한 경우가 많았다. 그러니까 자기 영혼은 무당 영혼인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내가 무당을 하면은 사람들을 인도를 하고 나 자신이 인간 차원을 벗어나는 초월 차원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질을 갖춘 영혼이다. 예를 들면 전생에 수행을 한평생 했다거나, 그럼 무속인이 되어야 될 운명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그게 정말로 운명이고 숙명이라면은 내가 벗어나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당이 되는 걸 운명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그거는 엉터리다. 내가 전생에 무당을 했다고 또 금생에 무당하라는 법은 없거든. 이거 직업 선택의 자유야. 불교에서는 마음을 닦아가지고 도를 깨닫는다 이러지만 무속은 도를 깨닫는 게 뭔 뜻이냐면은 보이지 않는 이 우주의 영혼세계, 신의 세계, 모든 변화와 현상을 다 보고 안다는 거거든. 이 진짜 최고의 무당은 도를 깨달은 도인과 다름이 없어요. 이 산에 올라가는 등산로는 다양해도 산 정상에서는 다 하나로 만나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앞전에 신병이 왜 생기는가에 대한 근본 이치를 알려드렸는데요. 나는 뭐 도둑하기 싫고 뭐 신도 뭐 싫고 무당되기도 뭐 성직자 되기도 싫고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왜 나한테 이렇게 신이 와서 이래요? 이런 의문을 무당되기 전에 누구나 한 번은 가지봤다가 무당이 되지요. 대부분 저한테 와서도 그래요. 그 되기 싫으면 내가 벗어나게 해줄게. 그래가 벗어나가 이제 일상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무속을 중심으로 얘기할게요. 무속을 중심으로 제일 많이 인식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 사실 성직자들도 다 들어갑니다. 첫째, 자기가 전생에 무당을 한 경우가 많았다. 그러니까 자기 영혼은 무당 영혼인 거야.
그러면 신은 뭘 보고 나한테 오느냐? 금생에 나는 그냥 평범한 사회생활하고 있는 평범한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왜 나같이 뭐 미래를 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맞추지도 못하고 꿈도 잘 안 꾸고 이런데 내가 뭐 신기도 없는데 왜 오냐 그런데, 그거는 아직 자기 본래 모습이 드러나지 않은 거고, 자기 영혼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은 거고, 그런 상태에서 신이 오는 거는 자기 영혼을 보고 오는 거다. 몸을 보고 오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완전히 착오가 생겨요. 금생에 자기는 전생에 뭘 했는지, 자기 영혼이 어떤 성품과 이렇게 경력을 갖고 있는지 전혀 모르잖아요. 근데 신은 내 영혼을 보고 온단 말이에요. 내가 여기 천수에서부터 10권을 내 영혼 차원에서 진리를 드러내 가지고 강의를 해놓은 것처럼, 사람 간의 관계도 전생인연이 영혼 간의 관계지, 몸을 바꾸어 태어났는데 어떻게 몸과의 관계예요. 마찬가지로 신도 내 영혼과 이어지는 존재지 내 몸과 이어지는 존재가 아니다. 그러면 무속을 통해서 진리의 세계로 나아간다는 것은, 불교에서는 마음을 닦아가지고 이렇게 도를 깨닫는다 이러지만, 무속은 직접적으로 도를 깨닫는 게 뭔 뜻이냐면은 보이지 않는 이 우주의 영혼 세계, 신의 세계, 모든 변화와 현상을 다 보고 안다는 거거든. 시차가 없이 시간과 공간에 제한이 없이 다 보고 아는 게 도를 깨달은 거거든. 그 뭐 이렇게 그 세계를 영혼을 직접 받아들임으로써 나아가는 게 무속이고, 이렇게 마음이란 걸 닦아가지고 그 속에 들어있는 이 영혼과 신의 차원을 끄집어내가 깨닫는 게 이제 불교인데, 근본은 같아요. 그래서 해탈선사들은 최고의 무당이고, 이 진짜 최고의 무당은 도를 깨달은 도인과 다름이 없어요. 이 산에 올라가는 등산로는 다양해도 산 정상에서는 다 하나로 만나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영혼이 전생에 무당을 했던 생에 다는 아닙니다. 전부는 아니고 무당을 했던 생에 그 영혼 모습을 가지고 태어났다. 근데 내 그 영혼의 모습이 아직 드러나지 않아서 금생에 나는 속인으로 살고 있어가 나는 순수한 속인인데 왜 신이 오느냐 이렇게 오해를 하더라. 그래서 내 영혼을 보고 오는 것이고, 봐봐요. 무속은 직접 영혼과 접점을 이루어 가지고 이렇게 신앙 형태를 띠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내 몸을 보고 온다고 얘기할 수 있어? 그런데 왜 자기 몸, 생각, 두뇌 중심으로 다 따지느냐고. 그게 전부 엉터리지.
그래서 내 영혼이 전생에 무당을 했던 영혼이 많아. 이 절반 이상은 그래. 내가 그동안 쭉 관찰해 보면은. 그 다음에 또 하나, 내가 무당을 하면은 사람들을 인도를 하고 나 자신이 인간 차원을 벗어나는 초월 차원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질을 갖춘 영혼일 때, 예를 들면 전생에 수행을 한평생 했다거나 도를 한평생 닦았다거나 뭐 이랬을 때 딱 태어나봐. 이 신과 다시 접점을 잇지 않으면은 그냥 전생에 이게 닦다가 그게 스톱되고 금생에 다시 속인으로 전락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생에 이어서 금생에도 계속 도의 세계로 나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신이 온다. 그래서 내가 무당이 되고 싶고 안 되고 싶고 그건 내 금생에 몸 차원에서의 욕망일 뿐이지. 몸 차원에서의 욕망일 뿐이지. 실상하고는 아무 관계 없다 하는 걸 아셔야 돼. 그러면 나에게 어떤 신이 오느냐? 조상 가운데 무속인을 한 이게 조상 영혼이 온다거나 대개 그런 경우입니다. 또 극소수인데 무당 가운데 극소수인데 전생의 수행자로서 부처님이나 어떤 용왕신이나 뭐 칠성신이나 이런 신을 한평생 모시고 수행을 했다거나 이럴 때 이제 이분들이 나를 계속 금생에도 인도하기 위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신도 내가 전생에 한평생 기일을 해가지고 내 영혼과 인연을 지어놓은 신이 오는 거지. 뭐 난데없이 아무 관계가 없는데 오는 것이 그런 경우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당이 되고 싶지 않다, 뭐 그런 거 관심도 없다. 그거는 금생의 자기 모습이고 자기 욕망일, 몸 차원의 욕망일 뿐이고, 내 혼은 사실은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일반 속인의 영혼이 아닌 경우가 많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 혼을 모르기 때문에 그 뭐 거부를 한다고 되느냐? 불가능하다. 왜냐? 내가 어떻게 신과 많은 그런 귀신들을 이겨? 그건 불가능해. 그래서 결국은 이제 무속인이 되는 길로 나아가게 되는데, 제가 이게 신병을, 이 신이 와서 신병을 앓고 있는 경우를 그냥 많이 벗어나게 해주세요. 일단은 왜 그러냐면 신이 중생을 구제하고 이렇게 나 자신을 충분히 아주 저 신과 같은 그런 자격을 얻을 수 있는 쪽으로 인도하기에는 품격이 낮은 경우가 대부분이라 가지고 일단은 벗어나게 해주고 이 세계를 깨닫게 해가지고 이제 부처님이나 용왕신이나 뭐 이런 우주신들을 이렇게 모시게 해서 닦아 나가게 하면서 잘 살도록 이렇게 인도해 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당은 운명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생에 무당을 했어도 금생에 속인으로 사는 사람도 많아요. 반대로. 그러면 그때 가지고 있던 신기를 금생에 자기가 하는 일 분야에서 막 발휘를 하면서 성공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면 이것이 운명은 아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그게 정말로 운명이고 숙명이라면은 내가 벗어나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내가 대부분 벗어나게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운명이 아니지. 그게 바로 증거야. 여기 수많은 많은 제자들이 직접 그렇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무당이 되는 걸 운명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그거는 엉터리다. 내가 전생에 무당을 했다고 또 금생에 무당하라는 법은 없거든. 그러면 이것이 뭐냐? 운명도 법도 아니다. 뭐냐? 내 영혼의 욕망과 이렇게 신의 그 마음이 이어져서 생기는 현상이지 운명이 아니다. 근데 이제 자기가 그것을 못 벗어나고 결국 무속인이 됐으니까 내 팔자다 이렇게 하고 합리화시키는 거지. 합리화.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 일반적으로 어디 가서 뭘 해봐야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운명으로 받아들이지 말 것. 그 다음에 저를 만났다. 그러면 선택이에요. 왜냐? 자기가 금생에도 무속인 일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신내림을 해가 하면 되고, 하기 싫다면 내가 벗어나게 해줄 수 있으니까 선택이 되는 거지. 근데 보면은 무속인을 하면은 좋은 사람이 있어. 전생에 진짜 신을 모시고 그 힘과 지혜를 어느 정도 갖추고 태어나가지고 종교 지도자로서 무속인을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얻고 자기도 향상되는 그런 고품질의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은 또 안 되려고 그래, 금생에. <laughs> 그래서 좀 안타까워. 그런 사람이 돼야 되거든. 그런 사람은 안 될라 그러고. 왜? 자기가 능력이 있으니까 일반 사회생활에서 뭐 성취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안 되려고 그래.
마땅히 뭐 할 거 없고 뭐 이런 사람들이 또 많이 돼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 운명이 아니고 또 내 영혼의 의지도 상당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내 영혼이 다시 무속인을 하고 싶어 해, 금생에도. 그러면은 내 영혼이 이렇게 신을 끌어들입니다. 하려고. 그런 경우에 하는 게 좋지요. 아닌가? 근데 이제 제가 벗어나게 해주는 경우는 내 영혼이 무속인을 금생에 안 하고 싶은데 이렇게 전생에 무속인을 하는 바람에 이 신이 또 와가지고 하자고 강요하는 경우에 제가 보고 뭐 무속인 해봐야 고소 고만고만한 걸로 끝날 것 같으면 그냥 벗어나서 일상으로 일반인이 돼가 살도록 해주는 경우에요. 그래서 내 영혼이 무속인을 하고 싶으냐 안 하고 싶으냐, 그래서 신이 오느냐 안 오느냐, 이거는 마음과 마음이지 어떤 법칙에 의한 운명이 아니다. 이걸 명확하게 해야 돼요. 그럼 어떤 게 좋으냐? 속인으로 그냥 살다가 죽는 게 좋으냐? 이 기회에 완전히 인간 세상을 초탈해 가지고 신의 세계에 내가 들어가 가지고 신격을 갖춘 존재로, 이 우주적인 차원의 존재로 되는 게 좋으냐? 어느 길로 나아갈 거냐는 뭐냐? 자기 의지에 달려있다. 그래서 신기가 강하다고 무속인이 된다? 돼야 된다? 이것도 엉터리입니다. 신기 강한 거하고 무속인이 되어야 될 운명은 전혀 다른 겁니다. 그럼 무속인이 되어야 될 운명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거 직업 선택의 자유야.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뭐냐면은 막 내가 신령 체질로 태어나가 많은 귀신들로부터 이런저런 장애를 입으면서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되는 일도 없고 내를 주체성을 세워가 살아갈 수가 없어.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내 주신을 하나 딱 모시고 그걸로 중심 잡아가 살아가면 오히려 더 낫거든. 이런 경우는 되는 게 아무래도 바람직하지요. 그래서 무속인이 되는 것은 운명이 아니다 하는 거하고, 그러면 이런 경우가 이제 가장 저도 이제 고민하는 경우예요. 당사자는 절대로 무속인이 안 되고 싶은데 그 사람 영혼은 무속인을 하려고 막 강하게 밀어붙이는 경우, 내가 누구 편을 들어줘야 될까요?
둘 다 그 사람인데. <laughs> 뭐 그때그때 그 사람마다 다르게 제가 해드리기는 하지만은 이럴 때 야, 참 이건 악령 쫓는 것도 아니고 그 신이 악령은 아닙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한참 고민하다가 이제 결정해가 해요. 당사자의 여러 가지 정신 자세나 삶의 자세나 이런 걸 살피고 하는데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나는 무속인이 되기 싫은데 왜 되는가? 마음과 마음이 맞아서 되는 거다. 내 영혼의 마음과 신의 마음이 맞아서 되는 거다. 그러면 내 몸이 그거를 거부할 수 있나요? 거부를 못하니까 그렇게 그 속에 들어가 버리는 거지. 그런 걸 알고 계세요.